음, 음. 음, 음. Hi, it's me, Sam. 네, 꿈과 희망을 찾다가 머리를 자른 허샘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해볼 건요, 역시나 티모입니다. 갑자기 막 떠오르는 아이디어였는데 뭔가 괜찮아 보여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. 정복자 딜 많이 올려주죠. 피업도 되죠. 와우. 그러면은 이제 탱템을 가도 어? 딜을 웬만하면 나오니까 탱템 가야지. 그래서 탱티모 가야지. 근데 구원도 가야지. 정령의 형상도. 아무리 적이 많이 쳐들어오더라도 아니면 혹은 우리가 한타를 할 때 이니시가 필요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티모가 돼보자 라는 느낌으로 이 템트리를 가져와 봤고요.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렛! 어? 최고! 어세 어세 어세.
그거 좀 따가울 거야.
음? 갈금하죠. 갈금해. 제이스하죠. 개꿀 개꿀. <laughs> 어, 이렐리아 보고 있냐 지금? 씨에스는 연계지만 킬을 먼저 먹은 허샘이야. 어, 이거 아트니까 첫 템을 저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갑옷? 누구세요?
시험 끝났으니까 돈에 갱신합니다. 항상 좋은 방송 고마워요. 뽀뽀쪼.
아, 에, 저는 윙크로. 어, 엉, 안 무서워 이제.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아, 정복자 쏠쏠하죠. 뭐야, 나 왜 스택 일곱 개 쌓였지? 한 대 때리고, 어? 한 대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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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때리고. 에, 플래시 뺐지롱. 어때요? 간지나죠? 자, 이제 플래시를 뺐으니까 한번 킬각을 노려보도록 할게요. 물론 역kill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죠, 항상. 쟤 분명히 들어올 거거든요. 그러면은 앞으로 무빙을 하는 거야, 앞으로. 한 대, 두 대, 끌, 어, 왜, 뭐야? 아, 이런 나 같은 프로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. 뭐지? 어, 쟤 궁 쓰, 궁 쓰겠다. 한 대, 두 대, 뭐, 뭐, 뭐야? 아, 너무 잘해. 자, 일단은 아까 제가, 뭐야, 나 돈 왜 이렇게 많아요? 어, 일단은 가시갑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너도 탱가니? 아, 나도 탱가. 탱, 탱가? 오케이. 한 대 톡? 어, 별로 안 아프다, 생각보다. 어, 피했다. 미안. 한 대 톡. 나이스. 두 대 톡. 세 대 톡. 세 대 빼고. 음. 이게 제가 때려줘야지 이 템트리에 그걸 알 텐데 제가 안 때려주니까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잡았죠, 이거?
음! 맛있어. 자, 일단 가시 갑옷이 나왔고요. 그리고 저는 마저 탱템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핑크 하나 더 깔고요. top이 바르는데 육십칠이라고요? <laughs> 안녕. <laughs> 여기 숨어서 뭐 하는 걸까요? 들어가 볼까요 한번? 오, 예, 딜교 짭짤하다. 나이스. 선빵 맞았는데도 딜교 이 정도면은 좋은 아이템들이죠. 뭐야, 아트록스 스킬 shot 상태가 이상하다고요? 아니야, 내가 잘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킬각이죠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솔직히 아트록스가 못하는 것도 없잖아 있어요. 그건 저도 인정하는 반대. 뭐 어떡해, 나보다 못하는. 어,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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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야! <laughs> 이제 내가 복수를 하는 거야. 이래야지 드라마식. 일로 와봐. 아이, 가는 것 봐. 역시 너는 아는구나. 누가 약하고 누가 센지. 맞아, 나 티모야. 이럼으로써 서열 정리가 됐고 확실하게. 자, 그 다음 템은 신발을 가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원을 가볼 겁니다. 네, 딱 맞춰 나왔긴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쏠쏠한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맞다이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? top 신병자면은 이제 맞다이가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애들 많이 왔다. 어, <laughs> 아, 야, 안 돼, 안 돼. 저만 썼어도 못 잡았을 거예요, 아마. 제가 약간 쫄았어. 왜냐면 세 마리가 같이 오니까, 아, 세 마리라 해서 죄송합니다. 잡자, 가자. 가자. 뭐야, 왜 나 혼자밖에 없지? Why? 아, 왜? 아니, 왜? 아, 내, 이거, 왜, 왜, 아, 진짜. 방금 조금 답답한 플레이였어요, 우리. 아, 우리 팀 안 믿어요, 이제. 아, 어, 뭐, 어, 그, 그렇지. 그렇지. 이건 내 거였지. 카이사. 아, 이건, 이건 내 거였어. 자, 일단 정리한 영상 나왔고요. 그리고 흡혈의 납 하나만 가면은 <laughs> 괜찮을걸. 괜찮을걸? 전복자 빨리 터트리려고 몰아가는 건가요? 그것도 있고, 일단은 지금 딜 자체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이왕 안 나오는 거 퍼센테이지로 한번 조져보자 해가지고 몰왕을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찌 보면은 시너지를 그나마 많이 낼 수 있는? 응. 야, 너 와봐. 나랑 대화할 거 있지 않아? 두 대.
야, 딜을, 야, 내가 버틸 동안 딜을 넣어라, 딜. 딜을 안 넣어, 딜을. 어휴, 답답해 진짜. 아, 일단은 전반적으로 카이사가 엄청 잘 컸어요. 그것도 좀 문제인 것 같아. 일 대일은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어쨌든 실명이라는 게 있으니까. 아, 근데 이 대일은 힘들 것 같아요. 카이사가 십일 육 오라서. Bottom 미쳤냐 너네? 좋아, 잘하고 있어. 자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좋아요, 좋아요, 우리 팀. 음흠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, 좋아. 천천히. 아, 좋아요. 벌써 밟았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한 대만, 한 대만, 제발 한 대만. 아이. 나이스. 이거 밀었죠? 얘네 여기 다섯 명 다 있어요. 아, 아니네. 몰라. 일단 밀고 봐야지. 카이사 오면은 제가 한번 일 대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을까요, 과연? 뭐지? 한 대만 더. 고마워. 안녕.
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일단 몰락한 원 간 다음에 그 다음 템 같은 경우에는 탱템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? 맞아요. 얼건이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구원 한번 날려주고.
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
적 트리플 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잘 버틴다. 잘 버티네. 잘 버티네. 구원에 있어서는 다 잡았잖아. 아, 여기다 괜히 구원 써줬다. 맞아도 피가 차죠? 괜찮죠? 일단 얼건까지 가면은 더 그럴걸? 아, 재밌는데 이거? 아, 스웨인 물렸다. 천천히, 스웨인 천천히. 나이스. 일단 구원 한번 쓰고 달려가요. 오케이. 일단 컷. 얘도 컷. 날 때려줘. 날 때려줘. 아, 날 때려야지. 친구들, 날, 그래. 나 때려줘. 나 때려줘. 오케이. 아, 아, 속박이야. 아, 어떻게 하면 맞을 수 있을까, 내가? 정당한 영광 키고 달려가면 되잖아요? 아, 그렇다고 너무 많이 맞으면 아프니까 이게 맞는 척 하면서 좀 덜 맞아야죠, 선생님들. 그래야 되지 않을까?
어라, 너네 잡힌 것 같은데 잠시만요. 티모 날라가요 지금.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하하하하. 아, 맞아. 이거 한 턴을 버틸 수 있으니까 이게 되게 큰 것 같아요. 원래 티모 같은 경우에는 이니시라 그러죠. 이니시에이션이라 해가지고 뭔가 도입하는 거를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. 근데 구원을 가가지고 이렇게만 플레이한다면은 이니시도 가능한 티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하며 허쌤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뵙요. 자, 일단 딜량 같은 거 보여드릴게요. 봐봐, 봐봐. 딜을 못 넣은 것도 아니야. 잘 버티는데 딜도 잘 넣어. 이 정도면은 괜찮죠?